개인적으로 반대야. 이런 문제는 객관식으로 내면 안 돼. 주관식으로 내야 돼. 이러면 잘 찍은 애들이 훨씬 더 이익이거든. 20년 동안 공부한 거를 잘 찍었다고 이익이면 안 되지. 얼마 전에 어떤 한국사 선생님이 이렇게 내면 안 되죠! 막 이러면서 유튜브에 아주 인기 영상이 있던데. 그분이 그렇게 이렇게 내면 안 된다 그러면서 막 그 욕까지 한 이유는 뭐냐면 객관식으로 그럼 찍어서 맞추라는 얘기인데 어떻게 운을 거기다 맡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문제는 당연히 주관식으로 내야 돼요. 난 그렇게 생각해. 야, 22번, 23번 그거 주관식으로 내봤자 무슨 소용이 있어. 미분한 1대1 하면 되는데 왜 그런 걸 주관식으로 내? 이런 걸 주관식으로 내야지. 그거부터 빨리 바뀌어야죠. 그치? 아니 어차피 세 문제 가지고 어느 대학 갈지 색깔 결정하는 시험 제도에서 옛날에 안 그랬어요. 전체적으로 난이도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는 훨씬 더 정확한 변별력을 가져. 근데 지금은 변별력 없지 사실. 21번, 30번을 다 버린다고 생각해봐. 그럼 웬만큼 공부해도 다 맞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두 문제 가지고 장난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수학은 쉬워야 된다라는 기조 때문에 1번부터 28번까지 졸라, 28문제는 졸라 쉽게 내고 만점 나오면 변별력 떨어지니까 극강으로 내는 거죠. 이거 완전 극강으로 내는 거야. 이거는 지금까지 우리나라 역사상 현재 가형 30번처럼 어려웠던 적이 없어요. 왜 그렇게 내는 거야? 나머지를 졸라 쉽게 내기 위해서. 나쁜 사람들이야, 나쁜 사람들. 어? 그렇게 하면 안 돼. 이번에 교육부총리님께서 교육제도에 대해서 공청회 한다 그러고 막 그러죠. 응? 그래서 김영란법 만드신 그 김영란 위원장이 위원으로 있는 거기에서 결정을 할 것 같아요. 저 좀 참석하게 해주세요. 이것도 빨리 바꿔야 되거든요. 난이도를 올린 다음에 극강 난이도는 제외시켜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정상적인 시험이지. 이걸 그래서 보기에 없앴나? 어? 이거까지 따지는 건 너무 괴로워서 좀 그런 것 같아. 아무튼 그래도 해보셔야 된다. 어차피 최종적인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은 그거잖아. 세 문제 가지고 대학 가는 거니까. 나머지는 다 맞춰야 되는 거니까. 이건 연습하셔야 돼. 그리고 이걸 연습함으로써 28번, 29번, 27번, 19번, 20번 문제가 쉬워지는 거니까. 이 정도는 연습하셔야 됩니다. 이해되죠 이거? 꼭 연습하세요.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화요일 날 계속 이어서 더 어려운 문제를 가지고 여러분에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